안녕하세요. 자수실험실 라늄랩의 라늄입니다. 오늘은 별자리 자수를 해볼게요. 오늘의 별자리는 천칭자리입니다. 이번 천칭자리는 조금 장식적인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꾸며보았어요. 그래서 몇 가지 종류가 다른 실을 사용해서 수를 놓아볼 거예요. 그리고 비즈로 별의 반짝임도 더해줄게요. 별자리 자수의 도안은 라늄랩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natural한 색감의 리넨에 수를 놓을 거예요. DMC 25번 사 3가지 색상과 에투알 1가지 색상, 그리고 디아망트 그란데 1가지 색상을 사용할 거예요. 2mm의 seed 비즈도 필요합니다. 천칭을 만들게요. 337을 3가닥으로 overcast stitch를 할 거예요. 실을 6가닥과 3가닥 2가지를 준비해주세요. 6가닥의 실을 기준실로 삼아서 3가닥의 실로 감쌀 거예요. 실을 감싸실 때는 기준실을 최대한 동그랗게 감싸주는 것이 더 예쁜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도안을 잘 따라가며 실을 감싸주세요. 기준실 바로 밑에 도안선에서 바늘을 빼서 기준실을 감싸준 후 다시 도안선에 바로 바늘을 꽂아주시면 대충 overcast stitch를 해버려서 기준실을 납작하게 만들어버리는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가능한 기준실 밑에서 밑으로 바늘을 꽂아서 동그랗게 기준실을 감싸주세요. 천칭의 기둥을 만들게요. 에뚜알 C725 6가닥으로 satin stitch를 할 거예요. 에뚜알 4는 DMC 실인데요. 25번 사와 메탈릭 4가 섞여있는 매력적인 실입니다. 서로 다른 질감의 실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약간 구불구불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에뚜알 4는 6가닥의 실을 그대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실 자체가 구불구불하면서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 살살 satin stitch를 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예쁜 느낌이에요. 에투알 4로 천칭의 기둥과 받침을 satin stitch로 놓아주세요. 천칭의 접시를 만들게요. 디아망트 그란데 G3821로 padded satin stitch를 할 거예요. Satin stitch로 패딩을 감싸는 padded satin stitch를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straight stitch를 겹쳐서 도톰한 패딩을 만들어 줄게요. 패딩은 가려질 것이기 때문에 노란색 25번 사를 6가닥으로 사용해서 준비했어요.
이제 디아망트사로 패딩을 감싸줄게요. 패딩이 눌리지 않을 정도로만 satin stitch를 해주세요. 디아망트사는 DMC의 메탈릭사 일종인데요. 지금 사용하는 디아망트 그란데는 디아망트보다 조금 더 굵기가 굵은 실입니다. 보통 메탈릭사들은 뻣뻣하기도 하고 사용하다 보면 반짝거리는 메탈이 벗겨지기도 해서 짧게 잘라서 사용하곤 하는데요. 디아망트사는 다른 메탈릭사보다 조금 유연해서 메탈릭사 치고는 사용하기가 편한 실이에요. 디아망트 그란데도 굵기가 굵지만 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천칭의 접시에는 padded satin stitch를 사용하고 접시를 연결하는 끈은 straight stitch를 사용할게요. 천칭의 기둥을 마저 만들게요. 337을 세 가닥으로 bullion knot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빼서 짧게 원단을 떠서 걸쳐놓고 바늘 끝에 실을 10번 정도 감아주세요. 이제 감은 실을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감은 실 사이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감은 실을 원단 쪽으로 밀어주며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감은 실이 서로 엉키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처음 바늘을 뺀 곳에 다시 바늘을 꽂아서 고정시켜주세요. 동그란 bullion knot가 옆으로 누워있을 수 있도록 짧게 한 땀으로 bullion knot를 고정시켜줄게요. 원래 bullion knot는 위쪽으로 볼록하게 솟아있는 모양인데요. 여기서는 bullion daisy stitch처럼 bullion knot를 눕혀서 고정시켜 놓았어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입체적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천칭의 기둥과 배경의 큰 동그라미를 bullion knot stitch로 수놓아주세요. 배경에 장식을 해줄게요. 435 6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빼서 바늘에 실을 두 바퀴 감아주세요. 그 상태 그대로 처음 바늘을 뺐던 곳 근처에 다시 바늘을 꽂아서 고정시켜주세요. 간단히 French knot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배경의 작은 동그라미들을 French knot로 수놓아주세요. 배경에 타원 장식을 만들게요. 743 6가닥으로 rosette rolled stitch를 할 거예요. 도안보다 작게 시작해주세요. 바늘을 빼서 바로 옆에 세로로 원단에 바늘을 걸쳐주세요.
원단 쪽의 실을 바늘 밑으로 돌려가며 두세 바퀴 정도 바늘에 감아줄게요. 이제 감은 실을 왼손으로 눌러주면서 위쪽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짧은 땀으로 먼저 감은 실을 고정해주고 아래쪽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은 실을 바늘로 걸어주고 그대로 다시 짧은 땀으로 아래쪽을 고정시켜주시면 rosette rose stitch가 됩니다. Rosette rose stitch는 먼저 바늘을 뺄 때 감은 실이 풀리지 않도록 눌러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애초에 바늘에 실을 감을 때 조금 탄탄하게 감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꼭 마지막 감은 실을 바늘에 걸어준 후에 스티치 아래쪽에 고정시켜 주셔야지 실을 마지막까지 잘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별을 만들게요. 비즈를 사용해서 743 6가닥으로 bullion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빼서 뒤쪽에서 앞으로 바늘을 원단에 걸쳐주세요. 그리고 바늘 끝에 실을 둘둘 감아줄게요. 감은 실을 원단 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뒤쪽에 다시 바늘을 꽂아서 고정시켜주세요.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bullion stitch입니다. 아까 bullion knot stitch도 해보았는데요. 이 bullion stitch를 짧게 하면 bullion knot stitch입니다. Bullion stitch의 중간을 짧은 땀으로 고정해주시면 bullion daisy stitch, 여러 개의 bullion stitch를 겹쳐가며 꽃처럼 만들어주면 bullion rose stitch입니다. 응용하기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는 것이 프랑스 자수의 매력인 것 같아요. 6개의 bullion stitch를 사방으로 수놓아준 후에는 가장 가운데에 비즈를 달아줄게요. 비즈를 달아주실 때는 두 번 정도 실을 통과시켜서 달아주시면 조금 더 탄탄하게 비즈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별자리 자수 중에서 천칭자리 자수를 해보았어요. 은은하게 빛나는 금빛 천칭을 장식적인 배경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자수와 함께 다시 만나요. 라늄이었습니다. 안녕!